그레이트 사이야맨 일 호 기뉴 퓨전 처음 보는 거죠. 자, 오, 야, 이게 뭐야. 야, <laughs> 야, 기뉴가, 기뉴가 그레이트 사이야맨, 아, 아니야, 그레이트 사이야맨도 아닌데. 야, 얘 왜 이래, 이거. 머리 위에 뭐야? 꼬깔 모자야? 꼬깔콘이야, 뭐야? 밑에가 더 장관이야, 밑에가. 와. <laughs> 뭐 이런. 어. 자, 기술은, 어, 몬스터 크러쉬하고, 자, body change랑 밀키 캐논, 어, full power 밀키 캐논까지 하면 되겠네요. 우이스랑 하는 것도 처음 보는 거죠. 아마 귀여울걸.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귀여움. 그렇지, 역시나. 와, 머리 날라리. 야, 머리 색깔 봐. 와, 최고의 날라리구만. 음, 귀엽네요. 예. 지금까지 자주 봤던 셀저, 바퀴벌레 셀저. 아까 이름을 안 봤죠? 기뉴맨. 아, 기뉴맨. 어, 심플한데? 아니, 격투가 높아. 뭐야? 아니, 나 full power 밀키 캐논 가져왔는데 격투가, 아, 그래, 몬스터 크러쉬 있지. body change랑, 아, body change는 알죠? 바꾸는 거. <laughs> 예, 상대를 몸 바꾸는 거. 많이 당해봤지? 그래, 많이 당해봤어요. 당하면 기분이 좆같아. 그 캐릭은, 예, 체력이 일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그리고 확률로 body change라고 돼 있는데 확률 아니야. 아니에요. 무조건 걸려. <laughs> 나 이때까지 무조건 걸려봤어. 예, 한 번도 안 걸린 적이 없어요. 그리고 탁구 셀저. 셀저 좋아요. 정말 좋아. 일단 초재생 능력 때문에 안 죽어. 일단 체력이 칠만이고 <laughs> 그리고 기술들이 하나같이 전부 다 기가 적게 들어. 이게 정말 좋아. 예. 그리고 피리링은 초재생 능력은 아닌데 그냥 재생 능력 있고, 뭐 기를 준다, 이거 정말 좋아. 어, 같은 편에 기를 준다를 가지고 있는 캐릭이 있나 없나에 따라 차이가 좀 심해요. 그리고 얘 마인부는 제가 넣었어요. 아무도 마인부 신청을 안 하시길래 제가 넣었어요. 그리고 완전 재생 저거는, 예, 얘는 패시브로 있죠. 초재생 능력 있어요. 그쵸? 그래서 완전 재생이 필요 없고, 은하 전멸 공격 저거 저거 보여드리려고. 예, 저게 정말 좋아요. 범위가 미쳤어. <laughs> 범위가 완전 전장 전체를 뒤덮어. 그걸 위해서 가져왔어요. 예. <clears throat> 가자.
뭔가 신기한 조합이야 이거. <laughs> 조합이 신기해. 자, 제육우주 쟤들은 예전보다 세졌나? 아, 체력이, 오, 야, 거의 평균 오만인데? 오만, 육만. 자, 피리링 기를 준다. 너무 좋은 거 이거. 이거 마인부한테 쓸게요. 마인부 은하 전멸 공격 그거 봐야죠. 좋았어. 퀵 어택 이거 나중에 써야지. 이거 아껴놨다가 나중에 쓸게요. 한 번밖에 안 돼. 예, 한 번밖에 안 돼서. 음. 아이, 귀여워. 목소리 귀여워. 아야, 왜, 왜 나를. 자, 초재생 능력. 와, 야, 차라리 나 공격해. 너희들 잘하는 거 그거잖아, 그거. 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 캐릭을 공격하는 거. 너희들 잘하는 거 그거 아니야? 지금 제일 기가 많은 게 마인부야. 와, 기 한 개짜리 너무 좋아요. 뭐 마음껏 써도 부담이 없어. 예. 몰라? 어, 썼네. 카오스볼. 자, 마인부한테 썼어요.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어차피 마인부 차례 오면 차요, 전부. 아, 기가 두 개가 부족하네요. Body change. 아, 그래, 쟤들 기뉴를 공격을 해야지. 그래, 내가 깎여야지, 기뉴가. 그래, 체력이 깎인 다음에 body change 하면 얼마나 좋아. 아, 범위가 안 되고요. 자, 앞에 가자. 기뉴 때려줘, 기뉴. 어? <laughs> 자, 셀저. 여기서 데스볼이 범위가 안 되죠. 어허. 풀 파워 가메하메하 가야겠네요. 음. 어허, 보타모 빔. 카서로군. 어디서 자식이. 약하죠? 약해도 상관없어. 계속 쓸 수 있어요. 계속. 기가 두 개밖에 안 들어서. 뭐냐? 나 초재생 능력 있어, 자식아. 아무리 때려봐. 어. 오, 마인부 빨라요. 역시 이계인. 어, 이계인이 속도가 빨라. 아, 근데 아직 기가... 그러면 지금 쓸까? 지금 어... 전기어택으로 모아서 기가 두 칸만 모으면 돼서 약간 아까운 게 있긴 한데 써야죠 뭐. 범위가 엄청나요. 범위가 와, 미쳤어. 아마 여기 다 맞을걸? 전부 다 맞을걸요? 뭐냐 이거.
자, 백 퍼센트. 어허. 은하 전멸 공격. 에? 야, 뭐야, 잠깐만. <laughs> 범위 봤어, 범위, 범위. 범위 봐. 와, 미쳤어. 게다가 우리 편 안 맞고요. 그리고 쎄, 와. 역시 데미지 천삼백짜리. 위력 천삼백짜리. 이래서 마인부가 좋아. 이게 정말 좋아요. 왔나? <laughs> 전부, 전부 장애당했어. 어, 주인공은, 아, 지금까지 주인공이 아무것도 안 했어. 스파 사이야진 변신할게요. 헤이, 과연? 아, 역시 머리 전체가. 그렇지, 이거지. 음, 삼천백, 삼천이백. 와. 당연히 이래야죠. 일단 지금 기가 없고요. 기가 없고 퀵 어택 사용할 만한 상대도 없어. 우리 전부 다 앞에 있어. 지금 쓰면 안 되고. 일단 공격. 우리 편이 맨 뒤에, 맨 뒤에 있을 때 그때 써야 뭐 이득이겠죠. 개이득. 아하. 기가 없을 땐 미스틱 슛. 장애로 꺼지도록 하여라. 이것도 기를 준다를 또 마인부한테 써야 되나? 예, 은하 전멸 공격을 빨리 한 이유가 피리링 덕분이죠. 아하. 너무 저쪽에 가 있어. <laughs> 연하 가자. 야, 그래, 빨리 빨리 그거 써야죠. Body change. 야, 기, 기 뭐였어? 상대는 누구랄까요? 아, 이번엔 기를 준다를 탁구. 이리온? 음흠. 자, 왔어 왔어. Body change 개. Body change 카이. 히트 너로 정했다. 물론 지금 하면 손해예요. 손해이긴 한데. 야, 막아봤자 소용없어 자식아. 어? 소용없다고 이렇게. 아하. 아무튼 우리가 손해이긴 한데 그냥 연출, 연출 보려고 한 거예요. 음... 육만? 체력 육만 따위 그냥 깎으면 돼. 매우 기분 좋게.
어... 그냥 미스틱 슛 가자. 자, 뭐야 뭐야 밖에 밖에 뭐야 바, 밖에 고양이 소리가 엄청나게 나기 시작했다. 밖에서 <laughs> 들리나요? 와, 기 한 칸짜리가 데미지가 이만 이천? 오, 저 기뉴가, 어, 기뉴맨이 방어력이 약한 거야. 어. <clears throat> 이번엔 나도 좀 해보자. 어, 그만 기 주고 해보자 나도. 음? 어, 만천. 마지막이네요. 파괴의 서곡. 야, 지팡이는 어쨌어? 우와. <laughs> 야, 야, 파괴 서곡 데미지, 아, 위력이 사백짜리인데 사만이 나와? 사만 칠천이 나와? 아. 자, 이렇게 승리했는데 지금 기뉴가 잘 보면 체력이 일이죠? 그쵸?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 체인지 하고 나면 무조건 체력 일 돼요. 그래서 내가 쫄몹이랑 싸울 때 정말 어... 빡쳤지. 한번 저걸 당하는 순간 우주선에 가야 되니까 정말 빡치죠. 자, 몇 위죠? 아, 칠 위. 칠 위 갑니다. 아! 슈퍼 사이야진 쓰리. <laughs> 바겐세일 또 나왔어. 예, 슈퍼 사이야인 바겐세일 또 나왔네요. 어. <laughs> 오케이. 다음 요청 캐릭터로 할게요.